지금부터 청년장사꾼 양성을 위한 영원 프로젝트 청년장사꾼 가게 오픈식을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새정치민주연합 김현미 국회의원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네, 다음으로 새누리당 비례대표 이운룡 의원님께서 참석하셨습니다. 다음으로 꽃보다 아름다운 사람들의 도시 고양시 최성 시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원마운트의 배병복 회장님 참석하셨습니다.
우리 원마운트 상가를 훨씬 더 활기차게 하는 그런 촉매제 역할 잘 해주기를 바라서 청년도 살고 지역 주민들도 함께 사는 그런 프로그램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
이제 어엿한 이제 사업가가 되시면 이곳 고향에서 타오른 이 횃불이 경기도 전역이라든가 전국 대한민국 곳곳에서 활활 타오를 수 있을 것으로 기대를 합니다.
어, 청년 장사꾼 프로젝트가 어, 일순간에 이벤트식의 프로젝트가 돼서는 안 된다고 보고요. 또 과연 이런 프로젝트를 가지고 과연 우리 대한민국에 지금 음, 절망하고 있는 청년들에게 얼마만큼 희망을 줄 수 있는지에 대한 어, 정말 공통된 심각한 문제의식을 같이 해야 된다고 봅니다.
네, 감사합니다.
입니다. 비록 오늘 첫 출발은 우리 꿈틀거리는 애벌레처럼 청년들이 미약하게 시작을 하지만 우리 프로젝트 이름처럼 영원히 영원으로 영원히 성공하는 그런 이 사회의 노블리스 오블리제를 실천하고 같이 함께 꿈을 키워나가는 그런 귀한 첫 출발이 될 거라고 확신을 합니다. 우리 영원 프로젝트 정말 영원히 대박나는 프로젝트로 함께하도록 계속해서 발로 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희는 이제 시작입니다. 젊고 열정 있는 한 공동체가 될 것입니다. 대한민국 청년 창업의 성공 신화로 역사의 길이 남을 것입니다.
그 청년장사꾼 인증패를 수여하겠습니다. 수여. 박수로. 알겠습니다. 영원. 축하의 마음으로 커팅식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커팅! 하나, 둘, 셋!
예. 대박 나세요.
예, 감사합니다. 다른데 원두커피랑 뭐가 달라요?
차이점이 뭐예요?
일단 원두도 좋은 거지만 꿀이라든지 그러니까 고구마, 바나나 이런 걸로 단맛을 내거든요. 인공 시럽이나 이런 게 아니라.
누가 누가 설명 좀 해보. 코콘과 하는 고양이라든가 뭐 저런 데.
그러니까 먹을 수 있는 것처럼 케이크, 케이크.
예, 예, 예. 함께 좀 어울려서 즐겁게 일하고 싶은 그런 마음에서 이제 창업을 시작하게 되고요. 첫 번째 매장인데 앞으로 이제 두 개 더 나아가서 뭐 열 개, 백 개를 더 만들어서 저희 같이 좀 뜻이 있고 꿈이 있는 청년들한테 좀 되돌려주고 싶은 그런 좀 뜻이 있습니다.
청년들, 이제 생활 속에서 충분히 우리가 쉽게 창조경제를 실현할 수 있다는 확신을 갖고 청년 대박 기원하면서 언제든지 세게 도전하십시오.
옛날에 우리 이병철 회장과 정주영 회장께서 쌀 장사와 뭐 밀가루 이런 장사들을 처음에 시작하면서 어, 오늘날의 대기업, 세계적인 대기업이 됐듯이 이 오늘 출발한 청년 장사꾼들도 어, 미래의 우리나라 경제를 이끌어갈 아주 중추적인 역할을 할 수 있는 큰 경제인으로 성장하기를 바라고 또 그렇게 틀림없이 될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청년 실업이 심각한 상황에서 고양 원마운트를 중심으로 해서 대한민국의 청년들이 이 사업에 있어서 대박이 날 수 있는 청년 장사꾼 프로젝트가 성공돼서 전국의 청년들이 큰 일자리에 희망을 갖기를 희망합니다.